고추 빼.
고추를 왜 빼?
변태 배틀 할래?
피임부터 물어봐요. 할 때 피임 같은 거 해? 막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거죠. 피임해? 이런 식으로 하다가
어, 그러니까 피임 얘기로 물꼬를 튼다.
음, 약간 젠틀한 느낌 받았어 방금.
어, 다행이다.
그럼 지연님은요?
전 진짜 대화를 안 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진짜 실전파.
대화는 몸의 대화뿐이다.
<laughs>
만남 어플 같은 거를 이용을 하니까 그게 다 할 수가 있다면서요. 그냥 뭐 연애 목적인지 뭐 목적인지 이렇게 해가지고.
오. 어? 그럼 만약에 진짜 어플
왜, 왜요?
아니 아니 섹스는 죽어도 말씀 안 하시는 거.
왜요?
<laughs> 입에서 섹스라는 단어 나올 수 없다!
내 섹스는 절대 말하는 거.
네, 섹스 목적으로 만난 게 아니라 그냥 마음에 들어서 호감이 있는 상태인데 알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본 적 있어요?
저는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냥 노골적으로 나는 M이야, 너는 뭐야? 이렇게 물어보지. 헌팅을 했다 그러면은 요즘 손병호 게임 십구 금으로 많이 하잖아요. 묶어놓고 해봤다 이런 거 나오면 그 사람 아 그런 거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다빈님이 소명한 게임 시작했으면 질문으로 뭐 할 거예요?
일단은 다른 사람들은 안 했던 무난하게 중학교 삼 학년 때 야외에서 했다, 차에서 해봤다 이런.
어...
너는 낮저밤이야, 낮이 밤저야? 이 정도는 뭐 얘기할 수 있잖아요. 저는 그런 식으로 많이 좀 간파하려고 했던 것 같거든요.
그 막 보드게임방 가면 커플 젠가가 있거든요.
어.
이런 걸로 대충 떠보는 거예요.
그러니까 되게 지식적인데요.
어, 새끼 진짜 고수네.
완전 브레인 브레인.
어.
그러니까 생각이 훌륭하네.
어, 근데 다들 다 대화를 하시나 보다.
만약에 성향을 간파하고 싶어가지고 질문을 했다요? 근데 성향을 들었어. 근데 그게 나랑 안 맞는 것 같아.
음.
그래도 갈 거예요?
아,
아, 저는 맞춰야 그냥 맞춰요. 틀려도 그런 건 상관을 안 해요.
음.
무조건 상대편을 맞춘다는 그런 걸로 가가지고 저는.
오. 거, 섹스를 했어요. 그렇게 해서 잘 맞춰줬어?
네. 네.
그 이후에도 계속 만나실 의향이 있어요?
아니요.
저는 안 할 것 같아요.
그
그럼 어떻게, 어떻게 말할 것 같아요?
그냥, 그냥 넘어갈 것 같아.
이런 식으로.
얘랑 너무 하기 싫다 그러면 그냥 직설적으로 말할 것 같아. 나 너랑 하기 싫, 싫다. 호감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.
근데 호감이 있어도 내가 먼저 말을 꺼내진 않는.
네. 말 꺼내면 대답을 하고.
그리고 저는 좀 반대예요. 좋아 이렇게 물어보진 않고 내가 말해요.
음,
음.
내가 뭘 좋아하는지 말하고 대화할 때도 섹스할 때도 내가 뭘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그 뭐라 해야 되지?
아.
확실한 반응을 해줘요.
확실히 머리를 쓰시고 저는 몸을 쓰고.
둘이 합치면 그냥 난리 날 것 같은.
둘이 합친 게 나은 것 같은데 사실.
극단적으로 말하면 S랑 S끼리 만나면 어떡해?
모르다고. 네가 먼저 놔라.
스파링장 돼가지고 고추를 왜 빼?
고추 빼.
변태 배틀 할래?
아니 그건 어때요? 최악의 경험이 뭐야? 이렇게 물어보면 그거는 아니라는 거잖아.
완전 괜찮은데? 완전 S야. 그러면은
아니면은 진짜 하러 갔는데 그때라도 알아야겠으면은?
엉덩이부터 이렇게 내밀어 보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 때리는지 그러니까 그
내밀어본다. 님이 그랬어. 자기는 일단 엉덩이부터 때려본다고.
저는 때려봐요. 상대방 성향이랑 상관없이 그냥 약하게 소리만 나게.
그냥 때려. 착착.
저는 약간 맞춰주는 편이어서
상대방이 그럼 S든 M이든 맞춰줄 수 있는 거예요?
너무 심하면 안 되겠죠. 일단은 묶어보고 일단 묶어보고 아니야? 이러면 다시 제가 묶이고 약간 이렇게
내 거보다 더한데? 일단 볼까?
이렇게 해가지고
아,
이런 걸로 묶어보고 이런 걸로 묶여봤다 하는 거 있어요?
있어요. 이렇게 베갯잇을 빼가지고요.
어, 이야. 맞아, 맞아.
수건으로도 묶여요 생각보다.
응, 그치,
아, 진짜.
이렇게 겹쳐가지고 손 이렇게 잡으라고 한 다음에 이렇게 겹쳐가지고 잡고 하면 되잖아.
그치. 그게 제일 섹시한 것 같아. 맞아, 한 손으로 잡고.
아, 신발끈으로 해봤기 때문에
음,
어땠어요?
괜찮아요, 나름.
어.
그 신발끈 새 거를 준비해 오셨어요.
와, 굉장한걸?
아.